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금의 가치, 피부 골드 엘루자이. 화장품의 일대 혁명, 유통구조의 혁신을 이루다. 기적의 끝장 구성, 끝장 가격.
와, 정말 구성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런데 가격을 들으시면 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천십육 년 품질혁신 일 위 기업 대상 선정 기념 태반골드 스킨, 에멀전, 에센스, 화이트닝 크림, 주름 리프팅 크림, 엘루자이 태반골드 오 종을 드리는 가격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두 세트 구입 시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칠 일 이내 반품, 삼십 일 이내 반품 모두 NO! 언제든 며칠이든 써보고 내 피부에 맞지 않는다면 아무 조건 없이 내신 돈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단 일 퍼센트, 일 퍼센트라도 내 피부에 맞지 않는다면 그대로 돌려보내세요. 백 퍼센트 전액 환불을 약속드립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금 골드의 필수 실속 구성 태반골드 오 종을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에 지금 당장 만나보세요.
거품이 낄 틈이 없습니다. 유통구조 자체가 아주 파격적이잖아요.
맞습니다. 생산자와 소비자 직거래 시스템으로 선보이기 때문에 이 가격이 가능한 겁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순금 골드.
사실 저도 반신반의하면서 써봤는데요. 화장품 보통 쉽게 못 바꾸잖아요. 그런데 저는 몽땅 다 이걸로 바꿨습니다. 진짜 한번 꼭 써보세요. 저희가 백 퍼센트 환불도 약속드립니다.
네, 약속드리겠습니다.
일단 써보시고 사용해보시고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빈통만 돌려주셔도 좋습니다. 제가 보장해드릴게요. 지금 빨리 전화 주문 주세요.
화장품의 가격 거품 완전히 날려버렸습니다. 유통구조의 대혁신, 더 이상의 가격은 없다. 더 이상의 구성은 없다. 끝장 구성, 끝장 가격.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금골드 오 종, 태반골드 스킨, 에멀전, 에센스, 화이트닝 크림, 주름 리프팅 크림을 모두 다 드리는 가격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구입 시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선물에도 좋은 고급 박스 포장까지 덤으로.
순금 화장품은 엄청 비싼 줄 알고 있는데 기초 다 주고 기능성 화장품까지 정말 화장대가 꽉 차네요.
잠깐! 아직도 오래된 화장품을 쓰고 계십니까? 제조일자 확인 필수! 이천십육 년 이월부터 그날그날 바로 생산! 신선한 화장품을 그대로 배송! 부담 없이 전화해서 꼭 써보세요!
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순금이 고스란히 피부에 쫙 스며듭니다.
아, 너무 좋죠. 여기에 고가로 알려진 식물성 태반까지 세상에 요 그냥 탱글탱글하면서 쫀쫀해지는 그런 느낌.
스킨, 에멀전, 에센스까지 모두 순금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여기에 화이트닝 크림과 주름 개선 크림까지도 모두 순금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정말 차원이 다르죠? 제가 직접 보증합니다. 품질이 정말 좋아요. 여러분 꼭 한번 써보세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금의 가치, 피부 골드 엘루자이. 이래서 다릅니다. 첫째, 우수한 고퀄리티 화장품임에도 획기적 유통구조, 대한민국 기업, 대한민국 제품, 국제표준화 기구 시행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 기업, 수많은 테스트를 통해 만든 고퀄리티 화장품, 화장품 가격 거품 싹 제거했습니다. 제조 생산에서 소비자에게 그대로 유통구조의 대혁명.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저희 엘루자이 연구진들이 자신있게 최선을 다해 만들었습니다.
둘째, 꼭 필요한 화장품으로만 실속 구성, 태반골드 스킨, 에멀전, 에센스, 화이트닝 크림, 주름 리프팅 크림, 태반골드 오 종. 쓸모없는 샘플이 아닌 여자들에게 꼭 필요한 실속 제품, 정품 용량만 구성.
그 어떤 고가의 화장품도 부럽지 않습니다. 저도 이번 기회에 싹 바꿨어요. 엘루자이라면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약속드릴게요.
셋째, 당당하고 자신있는 백 퍼센트 환불 조건. 직접 받아서 집에 있는 어떤 화장품이라도 비교해 보십시오. 언제든 며칠이든 써보시고 내 피부와 맞지 않는다면 아무 조건 없이 내신 돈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제가 수많은 브랜드를 써봤지만 이렇게 잘 받는 화장품은 엘루자이가 처음입니다. 일단 받아보시고 써보시고 비교해보세요. 엘루자이 만족하실 겁니다.
피부미인 신재은이 극찬에 극찬을 더한 바로 그 제품. 기적의 끝장 구성, 끝장 가격. 이천십육 년 품질 혁신 일 위 기업 대상 선정 기념 태반골드 스킨, 에멀전, 에센스, 화이트닝 크림, 주름 리프팅 크림, 엘루자이 태반골드 오 종을 드리는 가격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두 세트 구입 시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칠 일 이내 반품, 삼십 일 이내 반품 모두 NO! 언제든 며칠이든 써보고 내 피부에 맞지 않는다면 아무 조건 없이 내신 돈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금의 가치, 피부 골드 엘루자이.
화장품의 일대 혁명, 유통구조의 혁신을 이루다. 기적의 끝장 구성, 끝장 가격. 이천십육 년 품질 혁신 일 위 기업 대상 선정 기념 태반골드 스킨, 에멀전, 에센스, 화이트닝 크림, 주름 리프팅 크림, 엘로자이 태반골드 오 종을 드리는 가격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두 세트 구입 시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단 일 퍼센트, 일 퍼센트라도 내 피부에 맞지 않는다면 그대로 돌려보내세요. 백 퍼센트 전액 환불을 약속드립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금 골드 필수 신속 구성 태반골드 오 종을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에 지금 당장 만나보세요. 아직도 오래된 화장품을 쓰고 계십니까? 제조일자 확인 필수. 이천십육 년 이월부터 그날그날 바로 생산. 신선한 화장품을 그대로 배송. 화장품의 가격 거품 완전히 날려버렸습니다. 유통구조의 대혁신. 더 이상의 가격은 없다. 더 이상의 구성은 없다. 끝장 구성, 끝장 가격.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금골드 오 종, 태반골드 스킨, 에멀전, 에센스, 화이트닝 크림, 주름 리프팅 크림을 모두 다 드리는 가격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구입 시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선물에도 좋은 고급 박스 포장까지 덤으로 부담 없이 전화해서 꼭 써보세요.
엘로자이 만족하실 겁니다.